아, 알았어, 알았어. 이걸로 갈게요. 아, 너무 싸게 가면 안 되는구나. 알았어. 알았어.
50개 감사합니다.
첫판 손풀기로 리신 갈게요.
꺼.
손 푸는 용으로는 리신이 짱이지?
이노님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응, 볼베 안 걸려.
꺼.
노방종도 안 걸려. 절대 안 걸려.
이노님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. 채팅 아바타. 이노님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.
나 이제
꺼.
가려 합니다.
이노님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. 꺼.
아픔을 남겨두고서 당신과.
미드 블루 없다. 아, 나 블루. 좋아요.
1승급 노방종 꺼.
아씨, 놀랐잖아. 하지마!
마음은
나 왜 E 안 찍혀? E 안 찍혀? E 안 찍힌다고. 아니, E가 왜 안 찍혀? Alt 눌렀어.
레인 하트타임님 별풍선
아, 나 진짜 욕먹을 것 같은데. 아니, 그 미드 차이가 아니라 내가 스마도 못 썼어. 아지르 빡쳤다. 아. 사과하면 안 돼, 이거? 이거 사과.
슬래직진맨님 힘이침.
<laughs>
레인
이거 사과 안 돼? 채팅 아바타는 사과하면 안 돼요?
채팅.
아니, 이거 나도 채팅 치면 안 돼? 아예? 좋았어. 따봉은 해도 되잖아. 따봉은 채팅이랑 상관없잖아요. 미드 블루 없다. 아, 나 블루 내가 먹었네? 야, 이거 싸우니까 좋은데? 미드도 내가 먹고? 아니, 인성 심상타치가 아니라, 아, 채팅 아바타라서 그래요. 주고 싶었어. 따봉은 되잖아! 따봉 감사합니다. 아니, 나 궁을 녹턴 그 쉴드에 썼어. 정글 차이. 아, 이건 내가 하고 싶은 말이었어. 정글 차이죠. 누가 봐도 정글 차이죠.
정글 차이죠? 누가 봐도 정글 차이죠. 야, 빨리 먹어 이 새끼야. 야, 얘 별로 안 먹어. 삐졌잖아. 단단히 삐졌네 아지르. 아, 눈 썩었어. 세상에! 리신은 역시 poking 리신이지. 저랑 같은 생각을 하셨네요. 아, 뭐하냐! 나 뭐해? 아니, 나 뭐해? 스킬 자꾸 이상하게 써. 쓰고 막 하니까 좀 힘드네. 먹으라고. 평신아 좀 주는데 좀 먹어라. 건방진 새끼. 삼성 드분인 줄 알았는데 이성이었네. 서포사 그만 좀 죽어라. 아유, 내가 하고 싶은 얘기야. 이건 뭐 아바타급이 아니라 거의 나 혼자 채팅하는 수준이구만. 아예 물론 저는 서포 차이라고 생각 안 하는데 하라는데 어떡해요. 아리 어딨어? 아리 되졌어? 음파! 이걸 못 맞춰? 짐승? 짐승? 빨리 먹어야 돼! 빨리 먹어! 빨리 먹어! 집에 가! 대신 맞아줬어, 대신 맞아줬어. 나이스! 집에 가! 안 돼! <laughs> 야!
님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.
야, 죽여, 죽여, 빨리 죽여, 죽여! 나이스! 얘들아, 이거 다 잡을 수 있지 않니? 거리, 거리, 거리! 아니, 저렇게 센데! 아니, 이거 드분 엔딩? 설마? 롤토체스? 어?
까봉. 갓지르. 이런 채팅 한번 쳐줘야지. 진짜 갓지르. 이어. 가만히 있어봐. 대포, 대포, 그렇지. 대포, 대포. 대포 대충 쏴도 다 잡는다, 징크스야. 아, 이런 아지르한테 역적을. 진짜 아지르 없었으면 게임 졌겠다.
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.
아니, 이거 원래 되게 기분 좋게 우리 팀 다 같이 되게 버스 감사합니다요? 이게 버스라고요? 아지르야, 미안해. 내 본심은 그게 아니었어. 버스 감사합니다.